안녕하세요. 저는 건설환경공학부 김호경 교수입니다. 저는 교량공학, 구조공학을 주로 강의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케이블 교량을 주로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케이블 교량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외국에 나갈 때 인천공항 가게 되잖아요. 그때 영종대교나 인천대교 중에 하나를 건너가게 되죠. 그와 같이 케이블로 지지된 긴 교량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나이 정도였을 때 우리나라에는 약 한 3개 정도의 케이블 교량이 있었고, 그때는 다 우리가 좀 살기가 어려워서 어려울 때였죠. 그래서 외국의 자본으로 차관을 들여와서 그런 인프라를 구축한 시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의 기술에 의해서 그때 이제 교량들이 지어지게 됐는데, 지금은 그 사이에 한 30년, 35년 지나면서 정말 놀라운 발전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공용 중인 게 약 한 70개 이상의 케이블 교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그걸 설계 수명 100년까지 잘 관리해 나가는 것이 또 우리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일입니다. 이와 같이 놀라운 발전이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역사하신 부분들은 앞으로 기회가 있으면 여러분들과 함께 간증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출발하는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3장인데요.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교육받고 또 본인의 앞으로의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때 좋은 일 그리고 쉽게 가는 일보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매번 선택해야 되고 또 어렵고 힘든 과정, 파란과 풍파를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의지하시겠습니까?
우리 길을 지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분을 믿고 나가면 결국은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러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와 같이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면서 여러분들 배우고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배우고 반복하면서 결국 우리가 이 땅을 지나갈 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완수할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finishing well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 또 기회 있으면 더 자주 뵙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